걸그룹 오마이걸 멤버 아린이 볼 콕 애교로 남심을 흔들었다. 지난 26일 WM엔터테인먼트 NAVER 포스트에는 오마이걸과 함께라 더욱 설렜던 살짝 설렜어 활동 비하인드 1탄 게시글이 올라왔다. 게시글 속에는 오마이걸이 활동기 비하인드 모습이 담겼다. 멤버 모두 화사한 스타일링으로 눈길을 끌었지만 그 중에서도 아린은 나날이 예뻐지는 미모를 과시했다. 오마이걸이 신곡 살짝 설렜어는 트로피컬 풍의 신나는 곡으로 멤버 개인별로 귀여운 매력이 극대화된 곡이다. 아린은 곡 콘셉트를 완벽 이해한 듯 과즙미 터트리는 단발로 변신해 한껏 귀여운 매력을 발산했다. 소속사 측이 공개한 비하인드 사진 속 아린은 청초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미모로 무남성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여기에 더해진 뽀얀 피부와 특유의 애교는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기 충분했다. 그 중에서도 아린은 손가락을 볼에 콕 짚고 사진을 찍는 볼 콕 애교를 선보여 이목을 끌었다. 이를 접한 누리꾼은 아린 이가 대세다. 볼 콕 애교 너무 귀여워. 존재 자체가 러블리함 그 자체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아린이 속한 오마이걸은 지난달 살짝 설렜어로 컴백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